네, 안녕하세요. 한국정리수납협회 조희진 강사입니다. 오늘 어, 제가 같이 만들어 볼 거는 어, 만능 물티슈인데요. 자, 여러분들이 청소를 하기 위해서는 굉장히 많은 세제도 쓰고 그러는데 집에 보시면 이렇게 베이킹소다랑 그 다음에 주방세제, 식초 이렇게 해서 세척도 하고 또 살균도 하기 위해서 집집마다 늘 많이 있는 것들이에요. 이 세 가지로 훨씬 세척력도 높여보고 그 다음에 살균력도 높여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간단하기 때문에 만드셔서 어디든 청소할 때 구석구석 쓰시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같이 한번 해볼까요? 네. 음. 집에 대부분 우리가 계량컵이 있는 집도 있지만 없기 때문에 저희 기준은 종이컵 한 컵으로 생각을 하시면 훨씬 더 편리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종이컵 한 컵을 기준으로 제가 먼저 이렇게 조금 소분을 해가지고 왔는데요. 첫 번째, 베이킹소다를 여기 집에서 늘 쓰는 이런 싱크볼 있죠. 이런 곳에 한번 부어주세요. 그 다음에 주방세제도 제가 소분을 해가지고 왔습니다. 주방세제도 베이킹소다하고 똑같은 일 대 일입니다. 충분히 깨끗하게, 이건 액상이라서 이렇게 주걱으로 다 긁어주시면 훨씬 더 깨끗하게 나오니까 일 대 일 종이컵 한 컵 기준으로 한번 이렇게 체크를 해주시고요. 다 일 대 일로 비율을 맞췄으면, 자, 주방세제는 액상이고요. 베이킹소다는 우리 가루기 때문에 이 가루가 액상에 잘 섞이도록 지금부터 잘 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쭉 한번 저어보시고요. 계속 이제 저을 때 어떻게 하시냐면, 가루를 젓다 보면 서걱서걱 소리가 이렇게 많이 나요. 그 소리가 나지 않도록 잘 섞어줍니다. 섞어주는 시간들은 그렇게 길지는 않지만은 쓰는 주방세제의 용도에 따라서 조금 다르기도 합니다. 자, 이제 지금부터 천천히 제가 계속 섞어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보시면 이런 형태로 크림 형태로 이렇게 나왔어요. 그러면 주방 세제를 했을 때는 약간 이렇게 진득진득한 느낌이 날 수가 있잖아요. 네. 이때 살균력을 높이기 위해서 저희가 이제 식초를 넣어주는데요. 아까 베이킹소다하고 주방세제는 몇 대 몇이었죠?
일 대 일이었습니다.
어디에 비율을 맞추면 제가 좋다고 말씀드렸죠?
어, 종이컵.
그렇죠. 종이컵 일 대 일로 해주시고 식초는 일이 아닌 이분의 일, 영 점 오만. 그래서 제가 식초를 부어드리도록 할게요. 아까 거기 베이킹소다를 담았던 여기 재활용을 해볼게요. 네, 그래서 여기 아까 했던 것처럼 반 정도 제가 붓고요.
네, 식초 같은 경우에는 한꺼번에 부어버리면 여기가 차고서 넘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담으실 때는 여기 가장자리를 통해서 천천히 넣어주시면서 조금 넣고 부풀어 오른다는 느낌이 들 때 한번 이렇게 다시 저어줄게요.
음.
어때요? 더 아까보다 더 많이 부풀어 오르죠?
어, 예.
그래서 나머지 반도 이제 비율에 맞게끔 전부 넣어서 제가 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보다 훨씬 더 많이 생크림이 부풀었어요. <laughs> 그죠?
예.
음.
생크림 같네요, 정말.
네, 그래서 자, 여기에서 이제 어느 정도 잘 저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한번 이 부분을 요렇게 한번 떨어뜨려 보세요.
음.
근데 어때요? 지금 잘 흘러내리나요?
예.
이렇게 잘 흘러내리면 관계가 없는데 우리 집에서 쓰는 주방 세제에 따라서 내 주방 세제는 농도가 짙은 경우가 있어요.
음흠.
그런 경우에는 이렇게 흘러내리지 않고 약간 찐득찐득하게 내리거든요.
음.
그럴 때는 물을 반 컵 정도 넣어주시면 네, 훨씬 더 좀 편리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물이요? 음.
자, 저는 어느 정도 다 녹은 것 같은데 어떠세요?
예, 저도 다 녹은 것 같습니다.
음, 이렇게 만지고 있는 느낌 너무 좋죠.
예.
자, 이렇게 이제 다 됐다면 저희가 만능 물티슈를 만들어 보기로 했잖아요. 이 상태로 그대로 쓰면 주방 세제보다 훨씬 세정력이 높은 세제가 되는 거고요. 여기서 저는 하나 더 해서 일반적으로 집에 물티슈 많이 쓰시잖아요. 근데 물티슈를 먼저 넣기 전에 저는 여기서 하나 더 하는 게 뭐냐면 집에서 흔히 쓰는 이런 오일들이 있어요. 그래서 오일들을 넣어, 넣어주시면 특히 레몬 오일 같은 경우에는 향균 효과가 또 높아지기 때문에 제가 몇 방울 떨어뜨려서 한 번 더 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몇 방울인 것 같아요?
한 열 방울 되려나요?
네, 그 정도 될 거예요.
예.
<laughs> 없으면 이거는 안 넣어주셔도 상관은 없어요. 근데 저는 이왕 청소할 때 조금 더 어, 네, 네.
더 상큼한 향이 나서 기분이 좋네요.
그리고 레몬은 좀 심신 안정도 시켜주고 하니까 청소하실 때 스트레스 완화에도 조금 괜찮아요.
음.
그래서 제가 좀 잘 쓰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음흠. 네.
자, 저는 지금 장갑을 끼지 않고 진행을 하는데 혹시 손이 많이 거칠거나 이런 거 주방 세제 같은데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고무장갑이나 일회용 장갑을 껴주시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물티슈를 준비해 주시고요. 자, 요거 한번 보실까요? 이게 뭐 같아요, 우리 손?
어, 뭐지?
음.
여기 봤을 때 물티슈를 가지고 오신 줄 알았는데 통이 다른데요, 뭔가?
네, 집에 보면 이렇게 음식을 먹고 나서 남은 일회용 용기들을 그냥 보관하시는 경우들이 많아요. 근데 이런 일회용 용기들은 자주 쓰시는 것들은 건강에 좋지 않고 이렇게 조금 밀폐 용기처럼 제가 만들어서 여기에 청소 도구함을 만들었어요. 그리고 보면 우리 물티슈 뚜껑 같은 거 있잖아요. 이런 것들을 이렇게 열어서 쓸 수 있게끔, 음, 어, 어디에 담지 고민하지 마시고 이렇게 하나 만들어 놓으셔도 충분히 오랫동안 잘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음. 음, 쓰기 더 편하겠는데요, 진짜?
네, 훨씬 더 이렇게 물티슈처럼.
예.
그러면 지금부터 잘 적신 다음에 여기에 같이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네.
음. 어, 한꺼번에 부으면 괜찮지 않냐라고 표현하시는데 제가 한꺼번에 부었더니 하나하나 잘 묻지가 않아서 세정력이 굉장히 약해져요. 그래서 이왕 만들어 놓으실 때는 조금 한 장 한 장 이렇게 해서 정성껏 해 놓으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음. 이렇게 열어서 그냥 담으면 되는 건가요?
음, 어, 편, 편리하게 담으시면 돼요. 내가 쓰는 방법대로. 어, 물티슈로 만들어 놨다가 어디에 자주 사용을 하냐면요. 어, 우리 화장실 청소라든지 세면대라든지 그 다음에 세면대에 붙어있는 우리 수도꼭지 있잖아요.
아,
그거는 매일매일 닦아주셔야 훨씬 더 위생적이기 때문에 자, 욕실에서 볼일을 다 보시고 요렇게 이 한 장 가지고 전체를 문지르면 너무나 편리한 청소도구로 만들 수가 있고요.
음.
그 다음에 지금 저희 뒤로 보이는 주방 보이시죠?
예.
음, 주방에 이런 수전 부분들을 깨끗이 닦아주시면 훨씬 더 깔끔하기 때문에 저희가 다 만들고 한번 닦아볼까요?
아하. 예.
음. 근데 물티슈를 사용을 하실 때, 어, 새 거를 일부러 사실 필요는 없고요. 가끔 가다 보면, 어, 여기저기에서 사은품으로 들어오는 물티슈들 있잖아요.
예.
그런 것들이 조금 질도 낮고 잘 안 쓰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그냥 모아두셨다가 버리지만 말고 요렇게 또 걸레로 만들어 보시면, 이렇게 티슈로 만들어 보시면 훨씬 더 편리하게 사용을 하실 수 있으니까 그렇게 활용을 한번 해보시고요. 자, 만능 물티슈 만들기는 요렇게 해서 아주 간단하게 끝나요. 그래서 요렇게 하신 다음에 뚜껑을 꼭 닫아서, 이거는 많은 분들이 며칠 분량을 만들어 놓으면 좋아요 하고 제가 질문을 많이 하는데, 이게 며칠 분량이라기보다는 쓰는 분에 따라서 빨리 닳아질 수도 있고 늦게 닳아질 수는 있지만 최소한 일주일 분량으로 내가 쓰는 것들이 뭐 세 장이다 두 장이다 생각하셔서 너무 많지 않게 그렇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혹시라도 쓰시다가 이 부분이 말랐다 그러면 전체적으로 한번 뒤집어 주시면 훨씬 더 깨끗하게 할 수가 있어요.
아, 그렇군요.
네, 그래서 요렇게 만능 물티슈 만들기는 아주 간단하게 저희가 해보고 뒤에 있는 수전을 한번 닦아서 효과도 한번 보-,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전체적으로 청소를 할 때 요렇게 한번 싹 문질러 주고, 이런 부분들 매일매일 닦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요렇게 청소하실 때 아주 간편하게 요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쵸. 음, 정말 간편하네요.
네.
주방을 오랫동안 쓰시게 되면 이런 수전이라든지 이런 개수대 자체가 빛을 많이 잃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세척을 해주시면 일반 세제보다 훨씬 더 뛰어나게 살균도 되고 된다는 거. 어, 이렇게 베이킹소다로 이렇게 깔끔하게 청소포 이렇게 만들어 보시면 훨씬 더 쉽게 보여드린 것처럼 하시면 되고요. 단 베이킹소다가 절대적으로 좀 쓰이면 안 되는 곳이 있어요. 자, 보면 우리 집 주방이 이렇게 대리석으로 되어 있거나 많은 분들이, 주부분들이 고민하는 부분들이 이런 주방 후드 부분들이에요.
음. 아하.
어, 근데 대리석 같은 경우에 베이킹소다로 쓸 경우에는 이런 좀 광택을 잃어버리는 경우가 있고요. 후드 같은 경우에는 재질이 알루미다, 알루미늄이다 보니까 이런 것들이 부식이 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아요.
음.
그래서 베이킹소다는 대리석 상판이나 뒤에 후드는 좀 사용을 안 하시면 훨씬 더 좋습니다.
음. 음흠. 이렇게 간단한 방법으로 청소를 할 수 있다는 게 정말 신기하네요.
네.
저도 오늘 집에 가서 한번 이렇게 초간단으로 만들어서 청소를 좀 깨끗하게 해봐야겠습니다.
네, 쉽게 청소도 하시고 있는 재료로 만들기 때문에 누구나 만들 수 있는 만능 물티슈 만들기 도전해 보시고요. 여기까지 만들기 시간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